필수 예제 이 번 문제 하겠습니다. 네. 자, 요거를 계산하여라 그랬거든요. 그러면 간단히 하라 그랬으니까 이거 삼의 삼 승이죠. 예, 삼의 팔. 자, 앞에 이가 있다고 생각하고 요거 두 개 곱하면 육이죠. 육 루트 칠백이십구입니다. 예. 그 칠백이십구를 이렇게 한번 나눠보면요. 구, 팔이 칠십이, 구, 일은 구. 구, 구, 팔십일이죠. 구의 삼입니다. 구의 삼은 삼의 제곱의 삼이니까 삼의 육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계산을 여기다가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삼에 요거 곱하면 삼의 육이죠. 그 다음에 얘도 그냥 이제 사 루트 삼의 팔 이렇게 적어도 됩니다. 아, 이게 지금 곱하기죠. 근데 제가 지금 잘못 적었는데 곱하기. 그 다음에 육 루트 얘는 삼의 육이었죠. 이렇게 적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수 법칙에 의해서 삼분의 육이 됩니다. 지수 법칙에 의해서 얘는 사분의 팔, 얘는 육, 육이 없어지고 삼이 됩니다. 약분을 하면 삼의 이, 약분을 하면 삼의 이 더하기 삼이에요. 구, 구, 팔십일, 삼을 더하면 팔십사가 됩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